중학 영어 소영순 수업 활용 예시입니다. 진단평가를 통해 학급과 개별 학생의 선수학습 수준을 파악합니다. 진단평가 리포트에서 학생별 문항풀이 시간과 정오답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학급 수준에 따라 수업을 재구성할 수 있고 개별 학습자 수준에 맞는 맞춤형 보충심화 콘텐츠를 추천할 수 있습니다. 수업 재구성 후에 수업을 시작합니다. 학습 내용과 학습 목표를 제시하고 본 학습에 필요한 기본 단어를 확인합니다. 먼저 다양한 활동을 통해 학습자의 학습 동기를 유발하고 그림을 보고 대화 내용을 예상하여 쓰고 대화하는 활동을 할 수 있으며 주요 의사소통 표현을 듣고 이해하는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화를 이해하고 롤플레이를 통해 듣고 말하기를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. 끝으로 주요 표현을 쓰고 말해봅니다. 형성평가를 통해 학습한 내용을 점검하고 그 결과를 리포트에서 확인합니다. 다른 차시의 경우 에이아이 엔진 기반 음성평가를 진행할 수도 있고 학급 칠판을 통해 과제를 취합하거나 모둠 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교사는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학습자 학습 현황을 확인할 수 있고 집중학습 모드를 통해 학생들을 교사의 화면으로 호출할 수 있습니다. 피디에프 서책에 판서하여 내용을 공유할 수 있고 필요한 경우 집중벨로 수업 분위기를 환기합니다. 수업 후에는 에이아이 맞춤 학습을 통해 다양한 보충 심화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한 단원 학습 완료 후 에이아이 진단 평가를 통해 학생별 학습 수준을 진단하고 에이아이 진단 평가 결과에 따라 수준에 맞는 영역별 맞춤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Let's Talk에서는 에이아이 챗봇과의 대화를 통해 의사소통 역량을 강화하고 Let's Write에서는 이미 학습한 토픽에 대해 학생이 글을 작성하면 교사는 에이아이가 첨삭한 결과를 확인하는 한편 내용을 보완하여 학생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학습한 모든 결과는 학습 리포트에서 종합적으로 확인 가능합니다.